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춘천에서 맨발 걷기 좋은 장소에 왔는데요. 여기는 보통 춘천 시민들이 애막골 산이라고 하는 장소입니다. 애막골 산에 올라가는 코스는 여러 곳이 있는데 이 중에서도 어, 주차하기 가장 편한 곳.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요 옆에 보이는 곳이 춘천 동부노인복지관이라고 있는데요. 그 동부노인복지관에 주차를 하시고 요 중간 사이길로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함께 가실게요. 네, 지금 저희가 지금 한 일 분도 안 되는 <laughs> 시간 동안 여기 걸어 올라왔죠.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여기가 지금 바로 사실 그 춘천의 그 도심 한가운데 있는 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고요. 주차하기도 편하고, 어, 올라가는 그런 코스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기에 좋은 산입니다. 네, 함께 가시죠. 네, 지금 저희가 함께 있는 애막골 등산로는 보시는 것처럼 개인 사유지거든요. 사실상 춘천의 대부분의 도심의 산들은 다 이렇게 개인 사유지입니다. 그래서 좀 잘 이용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어, 걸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 애막골 등산로는 도심을 관통하는 산이어서 중간중간 이렇게 도로를 지나는 구름다리가 많이 있어요. 네, 첫 번째 구름다리 바로 지나갈게요. 네, 그리고 여기 등산로 입구 쪽에는, 어, 이렇게 해충 기피제 분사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해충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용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거든요. 그래서 하체 근육 운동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평지보다는 가능하면 이렇게 완만한 경사도가 있는 곳에서 좀 걸으시면서 하체의 근력 운동을 좀 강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산로는 사실상 코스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갈림길이 나오면, 어, 당황하지 마시고 아무래도 안쪽으로 나아진 길들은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서 조금 더 길게 걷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어, 나는 조금 부담된다, 좀 빨리 갔다가 내려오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가장자리 둘레길로 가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시간이 없어서, 어, 가장자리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산에 오니까 이 풀벌레 소리 그리고 또 새소리가 엄청나죠. 이런 소리가 사람들의 마음을 굉장히 안정시키고 기분을 상당히 좋게 하는 그런 소리라고 해요. 자, 그리고 오늘 저희 그 새벽에 눈, 아, 비가 좀 상당히 많이 내렸었었는데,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보면은 흙이 상당히 조금 이렇게 촉촉하게 젖어 있어요. 이런 상태가, 어, 접지 효과는 더 좋아서 저희 맨발 걷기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비 오는 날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네, 그러면은, 어, 이 길을 다시 한번 가도록 할게요. 황토가 좀 상당히 좀 좋은 그런 구간들이 좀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이미 많은 분들이 <laughs> 여기서 발자국을 남기셨죠. 네, 이곳에서 이렇게 황토 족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아주 그 땅이 촉촉해서 상당히 접지 효과가 좋은데요. 이 황토에서, 어, 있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이제 통증 감소 효과라든지, 어, 상당히 그 좋은 효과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이 황토를 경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여기는 맨발로 걷는 길이라고 <laughs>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상당히 지금 흙길이 넓게 펼쳐져 있고, 이쪽으로 구름다리를 건너서도 또 산이 이어져 있어서 그쪽에서도 맨발 걷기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은 이 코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산 정상이에요. 네, 같이 가보시겠습니다. 굉장히, 어, 도심에서 이러한 풍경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행운이라고 느껴지는 그런 장소인데요. 네. 평상시에 여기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는 여기 와서 항상 저 앞에 계룡산을 보면서 계룡산 정기를 받으면서, 어, 맨발 걷기를 하면서 약간의 휴식을 취하는 곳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면서 지금 이렇게, 어, 운해가 멋지게 깔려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그 일출 타임에 오셔가지고 해가 떠오르는 걸 보면, 어, 상당히 정말 좀 뭉클한 기분도 들기도 하고 굉장히, 아, 그 힐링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애막골 등산로를 들어오시는 그 코스는 상당히 다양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저희가 출발했었던 그 동부 노인복지관에서 요 산 정상까지 쉬지 않고 오시면 한 삼십 분 정도면 오세요. 자, 그러니까 왕복 한 시간 코스로 굉장히 적절한 그런 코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어, 그 걷고 그리고 바로 이제 돌아가려고 해요. 네, 바로 가시겠습니다. 어, 빠른 걸음으로 왕복으로 가면은 약 한 1시간이 조금 안 걸리는 코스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발을 닦는 곳들을 조금 많이 궁금해 하세요. 그래서 정식, 어, 그 세족장은 아니지만 요 옆에 동부노인복지관 옆에 개수대가 있어서 거기서 발 닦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동부노인복지관 왼편에 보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만천 게이트 볼장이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그 건물 사이길로 내려가셔야 돼요. 네. 어. 자, 그럼 여기는 지금 이렇게 족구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미니 축구도 즐길 수 있고, 그래서, 어, 여기에 지금 개수대가 있어서, 어, 요 자리에서 발 닦고 마무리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아, 춘천에서 맨발 걷기 하기 좋은 장소 일 탄, 어, 애막골 등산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애막골 등산로 중에서도 이 춘천 동부노인복지관에서 시작하는 코스 소개해드렸고요. 이렇게 한 시간이면은 정상까지 갔다가 오기 적절하고, 그리고 이렇게, 어, 세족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뒤편으로는 또 이렇게, 어, 흙길이 있어서, 어, 산에서 맨발 걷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요 뒤편에서 걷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소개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